면돌도 아래에 있어라. 위협이랑 그게 있어서 위협이랑 스턴이 있어서 면돌도 아래에 있어라. 총 딜러 다섯 명이 아래에 있는 거야. 노충파? 그럼 올라가 그냥. 밀리 타러 가고.
빨간 차원문 쪽으로 됐고 도발하고.
아이고 피했다 가자.
먼저 가, 도발하지 마세요.
더 가자.
저 늦어요.
차원문 나오고 공세 빼고.
도발해.
차원문 막아.
램드 앞으로 모이면 돼요. 쫄 앞으로.
차원문 막아줘. 차원문. 차원문 강했성아 차원문. 공세 끝나고 가서 바로 저 해줄게. 복귀 해줄게.
바닥.
존나 세네. 그냥 차단할 틈이 없네. 도피나기도 전에 잡히네.
내려와서 도발할게요.
역시 비법이 짱이다.
도발해.
공세 재활 쓸게요.
내려오는 타이밍도 너무 빠른데? 이창하니까. 공세 나오고.
걸로 갈게 다시.
I want no sexy back. Yeah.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녹화해뒀는데 <laughs> 이러시면.
차원문 나오고. 아니 유튜브에 왜 올려요 그거 이걸.
아니 구독하시길래요.
<laughs> 아니 구독.
<laughs> 도발하셔.
스턴했고.
동생.
아 붕세 안 뺐다.
우후.
살짝 뺐어.
됐어. 다 뺐어.
평온으로.
빡 하고 다시 네모로 가볼게요. 천천히.
그 다음 거는 가가브가 하고 그 다음은 레몬이 하고.
도발했어요.
어이구. 어이구. 붕세 빼고 가자.
세포 쿨.
이번 처음 맞고 십덕이 일중만 더 맞고 가라.
화염 쪽으로. 네.
처음 나왔고
올라갈 준비할게요. <clears throat>
육십사 퍼센트 뺐고. 이제 갈 준비만 하세요. 도발했고
도발.
붕세 피하고 가자. 올라가자. 가서 개들에서 죽여버려요.
조금 늦어요. 도발했어. 뭉쳐주세요. 앞쪽으로.
좀 비켜봐요.
처음 나오고 잘 막아보자고. 포화가 먼저 오니까 나 같이 있을 수 있어. 녹여버려.
고핀 아직 안 썼어. 고핀.
내려와서 도발할게요. 내려갈 때 코어가 없네.
고핀 가자. 아, 깔끔해. 비법 짱짱맨. 이제 본진 저 역삼 쪽 저기 뭐냐 초록색 문 쪽으로 하고 우리가 입구에서 왔다 갔다 하자.
오케이 오케이.
본진 저기 있으니까 굳이 움직이지 말고.
제가 깜빡하고 불을 안 먹었지 뭡니까.
알겠습니다. 이제 내려오시면 돼요. 안전합니다.
공세 세포 드릴게요.
네.
저기 보라색 쪽으로.
이번에 뭐 써? 지휘. 지휘, 지휘, 지휘.
면돌 지휘.
처음 나와요. 처음 나왔고. 냄새 붙여놔도 되고.
조심해.
포화 나오고. 붕세 육 초 전. 냄새는 뺄 거니까 저 쫄들 다 마무리되면 붕세 나와요. 불은 갖다 놨나?
응.
오케이. 그럼 전보 드릴게요. 터지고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보가 왜 안 들어가지? 십 초 남았구나.
전부.
십 초 남았어요.
Three, two, one.
<clears throat>
<laughs>
피하고 피하고 전보 드렸고.
아직 아직 일어나지 마.
붕세. 붕세. 어, 이거 일어나면 그 삼십이 퍼센트고.
공세 끝나고 일어나. 어.
들어갈 준비해야 돼. 됐어. 도발했고 들어가. 다 들어가. 우리가 차원문 막고 있을게.
나 좀 늦어요.
어, 불렀어.
와, 티르님 만화 채워야겠는데?
하나 터졌다. 자, 하나인데.
누가 불을 쳐먹었지?
나이스. 아, 강학 개멋있었다 방금. 아, 강학 존나 멋있었어 방금.
으로 내려갈게요.
전멸 위기였는데 봉, 붕세 위에서 씨발 님프 존나 치다가 싹 빠져나오는 거 존나 멋있어.
도발했어.
나이스. 우리 비법들과 강하게 해냈다.
공세 뺄게요.
네.
이번 붕대 때 티르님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좀 멀리 많이 있다. 오케이, 됐고. 됐어. 오, 이거 아픈데?
아프겠는데?
어우, 아파. 어우, 야. 아가브 힐량 봐.
Three, two, one. 조심해.
도발했고.
Three, two, one.
한 명 갖고.
미안, 이썸팅. 내가 전부를 다 먹어서 전부가 없다.
회포.
<laughs> 아, 니 아까부터 끊긴다고 한... 벽에 붙여볼게. 붙였고, 처음은 안 붙었고.
Three, two, one.
포화 먼저 나올 테니까 광이 나올 테니까 치고. 고핀 있으니까 마무리 내가 마무리로 땡길게.
Three, two, one.
땡겼고.
회포 없어요.
마지막 공세.
방벽? 아무 데나.
방벽 써! 안으로 들어올까? 방벽 써봐. 오케이.
좋아.
아, 방벽 이펙트 이뻐.
음, 기분 좀 좋으신가 보네.
아, 좋아. 내 친구들이랑 레이드 하니까 너무 재밌잖아.
망각의 은총.
망각의